대한민국 65세 매달 34만원씩 날리고 계신가요? 이 영상 놓치면 1년에 400만원 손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이 모르고 있는 기초연금. 신청하지 않으면 영원히 못 받습니다. 단 5분 서류 한 장으로 평생 4천만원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기초연금 신청서입니다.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매달 34만원씩 통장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65세 생일 지나고 단 하루만 늦어도 그달 연금은 영영 사라집니다. 3개월 늦게 신청하면 100만원 손실, 6개월 늦게 신청하면 200만원 손실, 1년 늦으면 무려 400만원이 증발합니다. 지금 당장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세요. 신분증 하나면 충분합니다. 5분 투자로 평생 4천만원 절대 놓치지 마세요. 65세 이상 부모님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알려드리세요. 이 영상이 평생 노후 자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저장해 두시고 꼭 주변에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늘 함께해요. 감사합니다.